샬롬 할렐루야. 오늘도 저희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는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일 절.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 절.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주를 힘입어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아멘. 즐겁고 복된 길은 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주 예수님께 순종하는 길이 즐겁고 복된 길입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두영동승 신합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멘. 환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분들 위해, 모든 성도님들 위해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전국 전 세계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어지는 믿음을 주시고 부정적인 생각과 의심의 세력을 물리쳐 주옵시며 모든 시험 환난도 물리쳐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 마디마디 온몸의 신경조직 세포 등 성령의 불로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 마귀 사단아 모든 질병균 연약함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모든 불치 난치병도 성령의 불로 태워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말라리아를 비롯한 모든 풍토병도 물리쳐 주옵소서. 감기, 기침, 열, 몸살, 독감 등 각종 유행성 질병도 다 물러가라. 어떠한 질병도 틈타지 않게 지켜 주옵소서. 각종 암과 전이된 것, 에이즈, 백혈병, 뇌졸중, 고혈압, 저혈압, 심장병, 폐병, 위장병, 당뇨, 부인병, 피부병, 갑상선 질환과 모든 염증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소아마비, 중풍, 관절염, 디스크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요통, 두통, 신경통을 비롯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간질, 자폐증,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노이로제, 치매 등 모든 정신질환도 물러가라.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눈도 잘 보이게 하옵시고 귀도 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소경은 눈을 뜨고 귀머거리는 들으며 벙어리는 말할지어다. 각종 사고 후유증도 깨끗게 하시고 부러진 뼈도 붙여 주옵소서. 화상 입은 것도 온전케 하시고 화기야 물러가라. 열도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흉터나지 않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약을 비롯하여 각종 약물과 독극물 중독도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죽은 신경과 세포가 살아나며 죽은 자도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잉태의 축복도 주시기를 원합니다. 잉태의 축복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 마귀 사단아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아 물러가라. 그의 사자들도 물러갈지니라. 이 땅의 악한 영, 더러운 영, 거짓되고 간성한 영, 이간질하고 미혹하는 모든 어둠들은 물러가라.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고 어둠아 물러가라. 빛이여 임하라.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죄를 버리고 성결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날도 모든 사고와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불통이 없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의 불담으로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정일터 사업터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과 열정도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학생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으나 마시나 입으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만나노라, 체험했노라, 응답받았노라, 축복받았노라 간증하는 입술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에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정령 홀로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만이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생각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잠언 의인의, 대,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야고보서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시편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고린도후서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시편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로마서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로마서 팔 장 오 절입니다. 육신의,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고린도후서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히브리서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 누가복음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 잤대.
빌립보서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가 없음이라. 에스겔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욥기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요한복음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벌써. 베드로전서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누가복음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말씀이셔요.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으라. 베드로 후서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사도행전 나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욥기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시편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마태복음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마가복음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시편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골로새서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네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창세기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욥기 내 생명이 한낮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시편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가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누가복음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시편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예레미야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종류대로 지으셨어요. 씨 맺는 건 씨 맺는 그 종류대로, 동물들도 종류대로, 하늘에 나는 새들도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사람은요. 사람은 어, 그런 깨우침을 어제 주셨어요. 어, 아프리카인들은 아프리카 그 음악들이 있잖아요. 그 음악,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고, 아메리카인, 미국인들은 미국인들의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춥니다. 일본은 일본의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음악에 맞추어서 그런 풍악에 맞추어서 이렇게 이제 숨으로 통해서 이렇게 몸이 움직여진다. 이제 그렇게 배웠잖아요. 우리나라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 음악에 맞춰서 아리랑이면 아리랑에 맞춰서 춤을 추게끔 만들어졌어요. 그게 이제 그게 종류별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그 민족의 특성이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천국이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이 이제 아담한테 숨을 불어 넣으셨잖아요. 그 숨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영, 영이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다 죽으면 영은 걷어간다고 했어요. 죽었는데 숨이 붙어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죠. 숨이 걷어갔을 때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숨이 영이에요. 그 숨이 영이라 그 숨의 영의 기운을 따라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이제 그 긍정적인 생각, 영의 생각, 영의 생각을 자꾸 함으로써 우리 말이 영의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죽으면 숨은 하나님께 가요. 그러면 그 사람의 숨에 의지하여서 만들었던 본인의 정체성이 있어요. 그것이 본인 거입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는 아프리카인대로 그 춤이 있고, 이제 각자 다 그 숨이 있어서 그 숨에 의해서 그 민족의 가락에 따라 음악에 따라 이제 춤을 추는 것이지. 우리나라는 우리 민족성에 춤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멋들어진 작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하게 후천적으로 이건 헤브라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주신 것이거든요. 다 누구나 탤런트 재능이 있으면 다 그렇게 하지만 저는 없던 자가 후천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요. 그래서 어느 나라 민족, 어느 나라 그 음악에 맞춰서 거기에 따르는 춤을 출 수 있고 어, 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이지요. 그래서 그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저가 대한민국 사람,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잠재적으로 한국 민족의 얼, 한 그런 것을 심으셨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한에 맺혀서 그런 한 서러움, 음, 서러움 속에서 살게끔 이제 하셨죠. 그래서 이제 아름답게 영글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취하시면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그 선의 아름다움, 그 이제 율동을 배울 때, 어, 첫날은 이렇게 숨을 통해서 우리나라 이렇게 한, 이렇게 한 호흡을 할 때마다 숨에 의해서 움직인다라는 걸 알려주셨고, 또 이제 어제 두 번째 날은 너는, 저는 한국인, 얼, 한국의 피, 그래서 한국의 그 민족성, 한국의 춤, 그런 것을 배워서, 배워서 이것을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 올리라고, 올리라고 그런 이제 역할을 또 이제 주셨지요. 왜냐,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제가 여건이 좋아서 대학을 무용과를 가서 하면은 더 하겠죠. 그러나 그 세월 동안에 내가 겪어야 될 밑바닥 삶은 없잖아요. 온갖 밑바닥 삶을 다 겪고 나서, 나서 이제 그러니까 건물을 지면 지하 팔 때가 오래 걸리잖아요. 지하를 파고 나면 건물 위로 올라가는 거는 금방 올라갑니다. 똑같은 아파트, 회색으로 되어 있는 그 아파트, 이제 똑같은 평수에 똑같은 구조이잖아요. 그러나 거기에 본인들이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그 집안의 값어치들이 틀리고 분위기들이 틀리는 것이지요. 제가 어, 타워 필리스, 필리스 거기서 일 년 반 정도, 어, 일주일에 세 번 정도 파출부를 다녔는데요. 거기는 물론 잘 사는 그런 동네죠. 그러다가 우연찮게 열쇠가 어떻게, 음, 잘못 해가지고 잠겨버렸어요. 쓰레기 버리고 오다가. 그때 앞에 있는 분한테 도움을 청했는데, 앞, 똑같은 평수죠. 앞에 있는 분이 문을 열고 나와셨는데 제가 일하는 집하고 완전 분위기가 틀려요. 그 집은 더 잘 사는 집안이었어요. 그 집안. 그래서 어머나, 똑같은 평수에 똑같은 공간에 똑같은 위치인데 분위기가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 한국 사람이지만 자부심, 자긍심을 가지고 이제 살아야 되겠고, 여기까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풀어주셨어요. 넌 한국 사람이고, 그래서 한국 사람의 얼, 한국 사람의 춤, 한국 사람의 그런 민요, 이제 저는 이제 못, 못 부르지만 흥은 알잖아요. 그런 흥은 각 민족마다 주어졌다, 종류별로 주어졌다고요. 그래서 남의 것을 부러워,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것, 내 것을 소중히 여기고 간직해야지요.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성은 제세이와 홍익인간입니다. 아멘. 샬롬.